회사라는 공간은요, 생각보다 감정이 많이 생기는 곳이에요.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기업 명상을 시작했을 때 늘 옆에 두고 보던 책이 있어요. 일터에서의 마음챙김이라는 책인데요. 회사만큼 사기가 떨어지고 실망하고 지루하고 압도당하는 느낌이 들고 질투나고 창피하고 불안하고 짜증나고 분노하고 감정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는 곳은 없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아마 비슷한 감정 중 하나쯤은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일을 못해서라기보다 계속 감정이 소모되는 상태. 오늘은 왜 회사에서 명상이 필요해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회사는 일만 하는 곳 같지만 사실은 감정이 계속 쌓이는 공간이죠. 말은 조심해야 하고 표정은 관리해야 하고 감정은 스스로 알아서 정리해서 숨겨야 하고. 그런데 그 상태가 오래 가면 몸이 먼저 반응해요. 숨이 얕아지고 어깨가 올라가고 예민해집니다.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메일함을 열고 회의에 들어가고 다음 업무 확인하고 그러다 문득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싶을 때가 있잖아요. 명상에서는 이 상태를 자동 조정 모드라고 불러요. 원래 승려였다가 지금은 마인드풀니스 유튜버로 유명한 제이 셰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명상이 필요한 순간은 이미 무너진 다음이 아니라 무너지기 직전이다. 명상은 멈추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생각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차리는 시간입니다. 저도 명상을 처음 할 때는 그냥 머리를 비워내는 것 아니면 생각을 멈추는 것이라고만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아, 지금 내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짜증이 나 있구나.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회사에서 어떤 명상을 좀 시도해 보려고 했다가 좀 익숙하지 않은 분위기도 있지만 환경이 잘 안 돼요. 그런 걸 하기에 주변의 반응도 물론 그렇고요. 제가 명상을 시작하고 좀 지나면서 알게 된 것이 있는데요. 물론 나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환경도 너무 중요합니다. 혼자 집에서 하는 명상과 회사에서 하는 명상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명상에는 정해진 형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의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오 분이라도 여러분이 지금 일하고 있는 그 공간에서 나를 챙겨야지 하는 이 마음이면 충분해요. 완벽하게 하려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는 잠깐 멈추고 숨을 한번 고르고 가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웰니스 트렌드는 너무 분명해지고 있죠. 이제는 복지 프로그램 중 하나가 아니라 회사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여주는 문화의 신호가 됩니다. 명상이 회사 안에서 할 수 없어진다면 사람들은 계속 각자 혼자서 버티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회사에서 일하는 누군가에게 조용히 공유된다면 그건 명상을 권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한 환경을 한 번쯤 생각해 보자는 제안일 거예요.